안녕하세요, I LEASE입니다. I LEASE는 중고리스, 리스승계, 중고차 리스 전문 업체이고요. 오늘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의 리스료는 월 칠십일만 원으로 육십 개월 동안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현재 아시겠지만 이 차량 신차 출고 굉장히 오래 걸리는 차량이죠. 하지만 I LEASE에서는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대한 간략한 정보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 킬로미터로 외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전면부입니다. 이 차량 출시와 동시에 계약이 많이 몰려서 사실상 구매를 원해도 구매하지 못하는 차량이었잖아요.
맞아요.
어, 일단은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전 세대랑 디자인이 완전 바뀌었죠. 풀 체인지로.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고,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잖아요.
그쵸?
어, 근데 아시겠지만 에스유브이에서는 하이브리드는 거의 안 나와요. 옛날에 뭐 렉서스 알엑스 같은 걸 제외하고. 하지만 이제 국내에서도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가 나오기 때문에 이 차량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요. 차량 전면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일단은 딱 봤을 때 이 데이라이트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전면부에는 이 그릴, 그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커요. 이 블랙 가니쉬 그릴로 적용을 해놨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방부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 센서와 전방 센서까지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어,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패밀리카로 정말 인기가 많은데, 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측면부에서 바라봤을 때 이 차의 크기라든지 높이를 좀 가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휠 같은 경우는 현재 생활 기스를 제외한 큰 기스는 보이지 않는 상태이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교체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꽤나 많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차가는 사천사백육십오만 원이고요. 연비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겸용이기 때문에 한 십육 킬로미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연비 진짜 잘 나오네요.
실상 근데 고속까지 올라가면은 한 이십 킬로미터 타지 않을까요?
이십 킬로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제가 타면 이십 킬로미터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자, 일단은 에스유브이답게, 어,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 라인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근데 지금 저희 국내 차량 중에서는 카니발이 원래 인기가 많았잖아요, 패밀리카로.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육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이 있어요.
아, 패밀리 옵션이 들어간 거죠.
맞아요. 패밀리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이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외관 먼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뒤에 후방, 뒤 바퀴 같은 경우에도 현재 휠기스 없는 상태이고 타이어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후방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후방입니다. 어, 흡사 이 후미등이 팰리세이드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지 않나요?
네, 비슷한 것 같아요, 좀.
약간 느낌이 좀 비슷하고, 보시는 것처럼 듀얼 머플러 팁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노블레스 트림이기 때문에 기본으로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버튼 하나만 편리하게 눌러주시면 편하게 작동이 됩니다.
와, 공간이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진짜 넓어요. 한번 폴딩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이거 접고, 네, 이렇게 당길 수 있습니다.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뒤에도 인승을 다 폴딩 했을 때 나오는 안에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실내로 돌아가서 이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실내입니다. 일단은 실내 탑승했을 때 이 차량 외장 색상 흰색이잖아요.
네.
그에 맞는 시트 컬러 색상입니다. 어, 굉장히 밝은 톤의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밝은 색상은 좀 관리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잖아요.
어, 일단은 이 차량 입고하자마자 클리닝 마친 상태이고, 어, 아시는 것처럼 사실 그렇게 관리가 어렵지는 않아요. 정말 연한 베이지 톤은 약간 이 바지라든지 이런 게 흡수가 될 수 있는데 이 톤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클리닝을 자주 하시면 돼요. 안에서 더러워지는 거예요.
그쵸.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메모리 시트 이런 기본적인 옵션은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위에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 선루프 보면은 파노라마 형식이기 때문에 정말 개방감이 좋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드라이빙 패키지 옵션이 다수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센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센서까지 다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운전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디스플레이 한번 보시면은요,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체가 큰데도 불구하고 주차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지금 전기 모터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예요. 굉장히 정숙해요. 원래 S가 좀 시끄럽잖아요, 디젤은.
그쵸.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다는 게 또 한 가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쏘렌토에서 뭐 공간 설명 드릴 게 있나요? 다들 아실 텐데.
넓죠.
진짜 넓어요. 일단은 일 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전폭이 넓기 때문에 앉아 있을 때 공간이 많이 넓다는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공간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이 열입니다.
확실히 이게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앉아있을 때 되게 편해요. 카니발을 굳이 살 이유가 없죠, 이렇게 되면.
그쵸. 카니발이 생각보다 연비가 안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고속도로 올라가면 연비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는 거 장담하겠습니다. 자, 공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 공간 굉장히 넓고요. 이 열도 마찬가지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개방감을 줘서 헤드룸에 넉넉한 공간을 주는 듯한 느낌을 연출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후방에도 이 열에도 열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컵홀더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카니발 진짜 필요 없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 이 열뿐만 아니라 삼 열에도 좌석이 있기 때문에 뭐 사람이 더 많이 타실 경우에는 뒷자리까지 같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리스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외부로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쏘렌토 하이브리드 리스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아까 제가 이 차량 리스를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칠십일만 원이요?
맞아요. 칠십일만 원, 개월수는 육십 개월 기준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리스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보증금이나 선납금을 활용하실 경우에 리스료가 인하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맞아요. 월세 보증금과 마찬가지로 이 차량 또한 보증금을 활용하실 경우에는 리스료를 육십만 원대까지도 낮출 수가 있으며, 선납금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대까지 낮-, 낮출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요즘에 금리 굉장히 높기 때문에 최대한 저금리로 감가되어 있는 중고차를 구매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신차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이 차량 굉장히 조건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세부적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